자, 어, 틈새 보강 중학교 이 학년 수학, 오늘은 또 질문이 들어온 문제입니다. 어, 문제를 한번 파악해 보겠습니다. 다음 그림은 길이가 이십오 센티미터인 용수철에 엑스 그램의 추를 달았을 때 용수철 길이가 와이 센티미터가 된다. 이렇게 했을 때 그 사이 관계 그래프가 지금 요렇게 생긴 거죠. 그렇죠? 그랬을 때 몇 그램의 추를 용수철에 달면 용수철 길이가 사십이 되는지, 그러니까 용수철 길이가 사십이 될 때의 어, 그때 무게, 그 말입니다. 그죠? 이 기사 먼저 분석해 볼 것은 용수철 길이가 이십오 센티미터인 것은 지금 아직 추를 달지 않았을 때죠. 그래서 천장에 이런 용수철이 있는데 여기에 지금 아직 아무 무게를 달지 않았을 때 이 용수철 길이가 얼마라는 겁니까? 이십오 센티미터죠. 그렇죠? 그러니까 이 그 추를 점점 내려갈 수 있겠죠. 이렇게 가로축으로. 어, 그 중에 이제 추를 몇 그램을 달았을 때가 하나 알려져 있는 거죠. 예, 그림이 좀 이상한데 여기에 칠 그램의 용수철을 다니까 무게가 이제 이십팔로 늘어났다. 이런 겁니다. 그렇죠? 예, 그래서 문제 어, 서술적으로 한번 파악해 보면, 그러면 어, 조금 더 길어졌다고 치고요. 어, 몇 그램을 달면, 그죠? 추를 달면 이 용수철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가 될 것인가? 이 용수철 무게를 구하는 게 예, 문제죠. <clears throat> 그런데 이 어, 추의 무게가 변함에 따라 용수철 길이가 늘어날 것은 우리가 예상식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근데 어떤 식으로 늘어난다? 예, 일 차 함수의 관계로 늘어난다는 거죠. 이 직선식입니다. 됐나요? 자, 그러면 이 문제를 이제 수학적으로 정리해 보면 이 직선의, 즉, 음, 일 차 함수, 일 차 함수 그래프의 식을 먼저 찾아내고, 맞나요? 그리고 어, 원하는 조건이 y 값이 사십이 되었을 때 x 값은 얼마인가? 이렇게 순서상을 찾아내면 문제는 되겠죠. 자, 그럼 첫 번째, 두 번째 이렇게 봤을 때 첫 번째 일 차 함수의 그래프의 식은, 자, 직선의 식은 점을 몇 개만 알면, 두 개만 알면, 그렇죠? 두 개만 알면 우리가 완전하게 구할 수 있어요. 이건 직선이 분명하기 때문에 y는 ax 플러스 b의 형태로 정리될 수 있을 겁니다. 어, 그런데 이, 이 점, 이 점이 소위 말하는 무슨 절편인가요? y절편이죠. 그래서 이 점의 좌표는 영, x값 영이고 y는 이십오입니다. 그 다음에 이 점은 <clears throat> 칠, 이십팔이라는 점을 또 알려줘놨죠. 이 두 점을 대입해서 미지수 에이비를 알아내는 식으로 그래프의 식을 찾을 수도 있겠지만 어, 이 점은 특별한 점, y절편, 바로 b값과 똑같죠. 그죠? 그래서 이 점을 이용해서 y equal ax 플러스 이십오임을 확인해서 이제 기울기 a만 찾아내면 되는데 여기에 어떤 점 칠, 이십팔이라는 점을 대입하면 기울기 a 미지수를 찾아낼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y가 이십팔, x가 칠, 칠 에이 더하기 이십오. 여기서 a 구해내기. 칠 에이는 얼마가 되나요? 삼이 되나요? 그럼 a는 칠분의 삼입니다. 그래서 이 그래프식이 완성됐네요. Y equal 칠분의 삼 x 플러스 이십오라는 그래프의 식인데 이 x값이 쭉 내려가서 어디까지 갔을 때 맞나요? 어, y값이 사십이 나올까? 이런 말이죠. 그래서 미지수 x를 예, 뭐 이렇게 x라고 놓고 그때 y값 사십을 대입하면 어, 이 값은 x값에다가 이 값은 y값에다 대입하면 거기서 이 미지수 x를 찾아내면 문제의 답이 되겠죠. 해봅시다. 사십은 칠분의 삼 x 더하기 이십오, 칠분의 삼 x는 십오, x는 양변에 칠분의 삼을 곱하, 아니, 삼분의 칠을 곱하면 그래서 얼마 되죠? 오, 칠, 오, 칠, 삼십오. 아, 추를 몇 그램 달면? 어, 삼십오 그램의 추를 달면 용수철 길이가 얼마가 된다? 어, 길이가 사십 센티미터가 된다. 이렇게 해서 원하는 것은 삼십오 그램 답이 되겠습니다. 됐나요?